거기에 전체 해봤자 세 채밖에 없었어요. 근데 그 집이 다 초가집 다 쓰러져가는 그 집에 들어가가지고 그 터가 전부 해봤자 열 평도 안 됐어요. 그런데요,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결론적으로 어떻게 돼? 그 전체가 다 오천 평으로 변해버렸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내가 눈으로 지켜보고 내가 증인이에요. 증인. 내가 거기 있었으니까.
음.
이분은 오직 성령님.
아멘.
성령님 잘 모셨더니 하나님께서 오천 평 주셨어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음,
오천 평에다가 복지, 신학교, 교회 다 세워놨어요.
음, 음. 아멘.
그리고 그 장애인들, 그 당시 때 장애인들, 이천칠 년도 팔 년도에 장애인 복지시설인 이천십 년도부터 복지시설이 바뀌었어요.
음, 음, 음,
여러분 그거 복지시설 바뀔 적에, 그래서 우리가 복지시설을 그만둔 거예요.
음, 음,
왜냐하면 그 건물을 다 새로 다 뜯어 고쳐야 되니까,
음,
뜯어 고치는데 오십 퍼센트밖에 지원을 안 해준다 그래갖고 우리가 안 했어요. 그래갖고 거기 있는 아이들, 세상에 버려진 아이들, 주민등록증도 없고 이름도 없고 성도 모르는 아이들, 그 아이들 전부 다 저가 경기도, 경기도청, 그 다음에 평택시청 쫓아다니면서 이름 만들고 호적 만들어주고 다 해서, 그 다음에 걔네들 평생 먹고 살 수 있도록 정부에서 지원금 받는 거, 그것까지 다 해줬어요.
음, 음, 음,
그렇게 하면서 걔네들 먹고 살 수 있게끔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걔네들 전부 다 다 지체장애인은 지체장애인 시설로, 치매는 치매자들 시설로. 저는 거기 있으면서 여러분 똥 먹어봤어요? 똥? 생똥 먹어봤어요? 사람 똥 먹어봤어요? 여러분 그거 몸 안 먹어보고 여러분 복지했다 그러면 그건 복지한 게 아니에요.
음,
나는요, 치매에 걸린 자들 그 속에 같이 있어요.
음,
그들은요 아무데나 똥 싸고 아무데나 갖다 벽에 똥 칠합니다.
음,
압니다.
그래서 그 똥을 내 얼굴에다가 갖다가 부었는데 그대로 나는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먹었어.
제,
아이고 맛있다 그랬어.
제,
그리고 그들을 세, 세, 화장실 가서 깨끗하게 씻기고, 씻겨도 냄새나.
음, 음, 음,
그래도 또 씻. 그리고 향수 싹 뿌려갖고 새 옷을 갈아입혀.
음,
요즘에 뭐 복지 보면 아이고 그게 복지요.
압니다.
나는 그거는 복지라고 안 해. 돈 벌어먹기 위해서 수단 방법을 쓰는 것이지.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교도소.
맞습니다. 맞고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돈으로 생각하잖아.
음, 음,
예, 맞아요.
나쁜 인간들.
예,
맞아요.
지네는 배불리 뜯어먹고
음,
맞아요. 그건 있어요. 내가 장애를 키우지.
진짜 그런 사람들이 성령의 사람이래. 지네는.
예,
지네가 그리스도인이래. 그, 그들이 아 나는 새 옷으로 갈아입은 사람이야. 무늬만, 여러분 무늬만 바뀐 뭐에 속이 안, 속이 안 바뀌었는데 내 심령이 여러분 변화되지 않는데 무슨 놈의 옷을 백날 첫날 갈아입어봤자 냄새는 똑같이 나.
뭐, 음, 음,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의 사람은 첫 번째 그리스도인이 돼야 되고 두 번째 새 사람, 그리스도인은 새 사람으로 옷을 갈아입는 거예요.
네. 아멘.
아멘.
그리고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펴보세요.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저는 한 시 딱 되면 딱 끝내고 나는, 나는 안녕히 계세요 하고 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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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거예요. 걱정하지 마.
예, 예.
음. 뭐 그래도 그 정확하게 지켜야 나중에 또 뭐 불러주지. 아유.
식사, 식사하셔야 돼요, 식사. 어, 식사해야 돼, 식사.
나는 지금 가서 신방이 지금 신방이 다섯 집 걸려 있어.
건강을 유지하자.
어,
내 신방 지금 가야 돼.
음,
빨리 끝나고 지금 빨리 지금 신방 가야 돼.
음.
어, 아주 그냥. 예. 자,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하늘에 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니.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자. 성령의 사람은 나는 그리스도인이고 새 사람으로 갈아입은 사람은 천국 시민권 갖고 있어요.
아멘.
여러분 천국 시민권 갖고 있어요?
아멘.
천국 시민권 갖고 있죠?
아멘.
여러분은 천국 시민권자요.
아멘.
세상 사람들하고 달라요.
아멘.
천국 시민권을 갖고 있는 자들이요.
아멘.
그러면 천국 시민권을 갖고 있는 사람하고 대한민국 시민권 갖고 있는 사람하고 누가 더, 더 대한민국 시민권도 갖고 있고 어디도 갖고 있어? 천국 시민권도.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는 얼마나 부자요?
아멘.
그들은 천국 시민권도 없는데 우리는 천국 시민권 갖고 있잖아.
아멘.
써있잖아. 생명책에, 생명책에 김재열, 이경숙, 배현득, 어, 이용숙, 어?
아멘. 음, 음, 음,
유승, 임승순, 어?
음.
다 구정철 다 이렇게 적혀 있잖아.
아멘.
생명책에.
아멘.
근데 생명책에 기록만 되면 뭐하니? 무늬만 있으면 뭐해?
인도.
그 옆에 기념책이 있어요.
아멘.
기념책엔 여러분의 행실이야.
음,
아멘.
예.
쭉 다 나와 있어.
음, 음.
그 행실, 여러분이 잘못한 것든 잘한 것든 다 적혀 있어.
아멘.
잘못한 거는 여러분 회개도, 회개도 잘 들으세요. 회개도 즉각적 회개가 있고 때늦은 회개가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것을 좋아하실까?
즉각자.
즉각.
그럼요. 내가 잘못하면 그 즉시로 바로 주여 내 입술이 더러워졌나이다.
아멘. 아멘. 주여. 음.
주여 내 입술을 주관하옵소서.
아멘.
잘못했습니다. 이거는요 하나님 굉장히 좋아합니다. 다윗이 왜 좋아하는 줄 알아요?
아멘.
하나님이 걔는 회개를 잘해요.
적장이니까.
아멘.
회계 잘해요.
다윗은 회개 너무 잘해.
회계 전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겠어.
회계 전문이에요.
남들은 회개하라면 회개도 안 하는데, 근데 다윗은 회개를 잘하네.
회계 잘해요.
아이고 그러니 아이고 얼마나 이뻐.
항상.
응? 날마다 나를 위해서 제사 드리는, 나를 위해서 번제 드리는,
네, 그런
아멘.
얼마나 이쁩니까? 얼마나 이뻐. 여기서 새벽 예배, 새벽 예배 한다는 사람 손 들어봐. 어, 한 사람 음, 새벽 예배 올 손 들었어요.
저도 합니다. 집에서.
권사가 새벽 예배를 못 안 나온다? 권사 아니야. 나 우리 교회 성도들한테 그래요.
음.
야, 새벽 예배 안 나와? 너 권사냐? 야, 권사의 직무가 뭐냐? 첫 번째 기도 가장 간단하잖아.
기도 어머니,
기도잖아.
아멘.
너 기도도 안 하는데 무슨 게 권사냐?
기도.
아,
난 대놓고 얘기해버려요. 우리는 장로 안 세웁니다.
음.
나 장로 안 세워요.
음.
장로가 장로 같아야 장로 세우지.
아,
나는 안수 집사만 세웁니다.
아,
그 안수 집사들이, 안수 집사도 까불면 저기 직분 좋은 거 직분 줘놨다가 까불면 야 웃기지 마. 내일이면 딱 벗겨버리고 저쪽으로 내려가. 그리고 거기서 반성해. 거기, 거기서 잘하면 다시 원상, 원상 복귀시켜. 내가 또 김정일이 같아. 김정은이 같아. 나보고 우리 목사님은 김정은이 같대.
아,
아, 김정은이면 어때? 아, 그렇게 해서 깨닫고 다시 돌아오면 되잖아.
아멘.
아니 지금 그렇게 해도 지금 교회가 지금 될까 말까 한데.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해요. 저는, 저는 교회에서 어, 저는 야단칠 적에는요 그냥 눈물이 쏟아지고 야단쳐.
빡세게
그 사람이 뭐 미워서 그렇겠어요?
음, 음.
좋아서.
이쁜이가 야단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들이 알아요. 저는 말하기 싫으면 아예 말 안 합니다. 그 사람이 아무리 뭘 잘, 잘, 뭐 좋은 거 갖다 줘도 안 찾아서 안 옵니다.
음,
왜?
너는 매일같이 안 그런다고 또 그러고 안 그런다고 또 그러고 자꾸 자꾸 그러니까 이제는 쳐다도 보기가 싫어. 어떨 때는 내버려 둬버려. 내버려 두면은 자기 스스로가 깨달아. 잘못했다고. 목사님 제가 잘못했어요. 잘못. 네 스스로 깨닫고 돌아오면 앉혀놓고 기도해줘.
음.
내가 강제적으로 깨닫게 만들어 놓고 앉혀놓으면은 또 그래, 또 그래, 또 그래. 그러니까 냅둬. 회개하고 돌아올 때까지 냅둬. 네 마음대로 하라고. 내, 네 마음대로 하세요. 냅둬버려. 그러면 자기가 뭐, 뭐 이런 말 막, 막 바깥에 말을 퍼뜨려요. 목사님은 나를 우리 뭐, 나 우리는 뭐 싫어하고 뭐 나를 싫어하고 어, 뭐 어쩌고 저쩌고 하도 말도 하도 말도 상관없어. 그러다 보면 뭐, 뭐 교회에서 나를 왕따 시키느니 뭐, 아, 신경 쓰지 마라. 교회에서는 너 왕땅 시킨 적 없어. 네 스스로 네가 무덤을 파갖고 그렇게 행동한 것이지 교회에서 너보고 무덤 파라고 말한 적도 없어. 냅둬. 그러면은 자기 스스로 자기가 지쳐. 그래서 끝내는 다시 돌아와서 목사님, 제가 돌아보니까 제가 잘못했어요. 너가 진짜 잘못했다고 네가 시인하냐? 진짜 잘못했냐? 잘못했어요. 눈물. 그 눈물 가짜 눈물인지 진짜 눈물인지 한번 보자.
맛, 맛을 봐야지.
그래놓고 그래도 돌아왔다고 얘기하니까 이쁘잖아. 또 권사님 머리 위에 얹어놓고 기도해주고 그런 거예요. 지독한 목사라고. 나보고 어떤 어떤 분이 그래. 나쁜 목사래. 왜 나쁜 목사냐 그랬더니 아, 아니 열 시 반에 시작해갖고 한 시에 세상이 끝나는 목회가 어디 목사가 어디냐.
어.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어, 왜 여기 없지? 여기 있잖아.
한 시간만 하죠, 뭐.
갖다 주는 거죠.
자, 보세요. 여러분은 오늘 성령의 사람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안에 계시는 것을, 그 사람은 그리스도인이고 그리고 그 사람은 새 사람으로 새 옷으로 갈아입은 자고 그분은 천국 시민권을 갖고 있는 자예요.
좋아하시는 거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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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그래서 그 사람은 성령의 사람이다.
아멘.
아멘.
그러면 성령을 통해서 우리는 누구를 만났어요?
예수님.
예수님 만났어요. 그죠? 맞죠?
아멘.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볼까요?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봅시다. 자, 읽어주세요. 볼지어다
내가 문 앞에 서서 두드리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더불어
문을 열면 그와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같이 이렇게 딱 접어놓으세요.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체크해놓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게 해주셨어요. 성령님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하사라 하지 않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봅시다. 우리가 늘 외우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뭐를 주셨어요? 권세를 주셨으니. 자, 보세요. 자, 성령의 사람은 그리스도인이라 그랬어요. 새 사람으로 갈아입었어요. 새 옷으로 갈아입었어요. 천국 시민권을 갖고 있어요. 그런 사람이 성령의 사람인데, 성령의 사람은 누구를 만나게 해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해주셨어요. 영접게 해주셨어요. 그 사람이 요한계시록 삼 장 이 절에 말씀한 것처럼 똑똑똑 내 심령의 문을 두드려 주는 거예요. 두드리니까 아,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달아. 죄인인 것을 깨닫고 회개하고 예수를 만났네. 할렐루야. 그 음성을 듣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자가 오늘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다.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가 없다. 그래서 나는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뭐를 주셨다? 권세를 주셨다. 이것이 성령의 사람. 그래서 여러분 권세 받았어요? 받았어요?
받았어요.
여러분 권세 받은 자들이요. 이제 권세 받았어요.
아멘.
권세 받은 자는 권세 받은 자답게 이제 행동하는 거예요.
아멘.
그 다음에 성령님은 어디 속에까지 들어오냐면 내 심령 안에 들어와.
아멘.
성령님이 어디까지 들어왔어요? 지금 내 심령 안에. 여러분이 이 심령 안에 누가 계시는 거예요? 지금 성령님이 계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 펴보세요.
자, 영접게 하시는 성령님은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요한복음 일, 이 장 일, 일 장 십이 절을 통해서 지금 말씀하고, 우리들 심령 안에 들어오신 성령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함이라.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심이니라. 할렐루야.
아멘.
너희 안에 계신다는
음.
진, 누가? 진리의 영. 진리의 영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
아멘.
여러분 안에 거하신다.
아멘.
그 속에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로마서 팔 장 구 절 펴보세요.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셔요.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자, 성도들 마음속에 우리들 심령 가운데 누가 지금 오셨다? 성령님이 계셨다.
음.
성령님께서 성령님께서 지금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 말씀으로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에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신다 그랬어요.
아멘.
그러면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그러면 여러분 스스로가 이제 알았어요. 스스로가 나는 그리스도 사람, 하나님의 성령, 영, 영, 영으로 내가 말을 하는 사람인데, 어머, 내가 어떨 때 막 욕하고 그러네. 그러면 욕하는 사람은 성령이 안에 들어있다 없다? 없다. 성령이 언제 욕하는 거 가르쳤어요?
아니요.
성령이 언제 질투하는 거 가르쳤어요? 성령이 언제 그렇게 하라고 가르쳤어요?
아니요.
근데 우리는 서슴없이 했어요. 서슴없이 욕하고 질투하고 시기하고 뭘 조금만 하면 나 교회 안 가. 뭘 교회 안 가. 성령님이 언제 교회 가지 말라 그랬냐? 이런 씨. 이씨. 나 이씨야.
아, 이 시간.
말야.
아이.
말야.
아, 근데 왜 거기다가 거기다 그걸 집어넣냐고? 왜 성령님을 갖다가 왜 자꾸. 여러분 성령 해방죄가 얼마나, 여러분 성령 해방죄는요 회개가 안 돼. 회개가 안 돼. 잘 들어요. 성령 해방죄는 회개가 안 된다. 그러니까 성령님을, 그 목사님은 성령님을 그렇게 모셨어요. 그렇게 모셨더니 열 평밖에 안 되는 땅이 어, 어느 날 갑자기 이백 평이 되고 이백 평이 갑자기 이천 평이 되고 이천 평이 갑자기 오천 평이 되어버렸어요.
그분 돈이 없어. 그 아이들, 아이들 먹이 살리기 위해서 반지 팔고 다 팔았어. 미꾸라지 잡아가지고, 우리 미꾸라지 잡아갖고, 어? 그걸 갖다가 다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그리고 그걸 또 다 그걸 막 부셔갖고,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미꾸라지탕, 추어탕 아이들 매, 그, 그 사람들 먹이고 그랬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성령님을 모셨더니 그렇게 행하시죠. 저도 성령님 모시니까 성령님이 여리고성을 이 년 동안 여리고성을 돌으라고 해서 여리고성 돌았어요. 한 달에 월세가 칠십만 원이에요. 선교비 누가 주는 사람도 없어. 누구한테 내가 선교비 받을 거예요. 그런데 칠십만 원 나중에 이 년 있으니까 보증금 다 까먹었어. 보증금 다 까먹었어. 근데 성령님께서 이 건물을 갖다가 매, 이 건물을 매입하라는 거예요. 돈은 아 그게 일, 이 푼짜리여야지. 어? 단층짜리지만 일, 이 푼짜리여야지. 일억 육천, 일억 칠천 돈 되는데, 아니 내가 지금 돈 한, 그래 맞아. 그때 믿음. 그래 내가 문산 올 적에 오만 원밖에 없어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해주셨는데 이것도 하나의 하나님을 하실 것이다. 그랬더니 보세요. 하나님께서 해주세요. 그리고 지금 건축, 건물을, 건물 올리려고 그러잖아요. 건축하려고 그러잖아요. 십삼억에 건축 올라가는 거예요. 십삼억. 오만 원밖에 없었던 사람이 지금 얼마예요? 몇 배예요?
계산이 안 돼요.
계산이 안
계산 안 돼요?
계산 안 돼요.
뭘 잘못입니까?
성령님.
누구를 잘못입니까?
성령님.
성령님. 그러니까 성령님 잘못일 겁니까? 잘못일 겁니까?
잘못이에요.
성령님 잘못이세요. 그러니까 성령님 잘못이세요.
네.
성령님을 많이 하는데 성령을 갖다 집에다 떼어놓고 바깥에 나가고 온갖 그리고 지도 지가 장노래.
주여, 어, 어,
아유, 나 그런 사람 보면 아, 진짜 열불 나가지고.
아, 주여.
자, 성령이 내 마음속에 들어와 계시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 말씀처럼 진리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니까 로마서 팔 장 구 절 말씀 속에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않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아멘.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아까 삼 장 십육 절 말씀이 그대로 다시 대입이 되는 거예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면서 우리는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한번 봅시다. 성령님이 어디까지 지금 말씀하시는지 한번 보시자고요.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심이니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이 장면은 뭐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얼마나 삼 년 동안의 공생 기간에 얼마나 얼마나 많이 가르치셨어요. 이적과 기적도 보여주셨어요. 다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내가 삼 일 만에 이 성전을 다시 세우리라. 성전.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이 로마의 병, 병, 그 왕들은 전부 어떻게 생각해? 아이고, 네가 삼 일 만에 성, 육신의 성전 얘기하는 거예요. 바깥에 있는 그거를 어떻게, 야, 웃긴 소리만 이게 얼마나 몇 년이 걸려서 지은 건데, 그게 아니고 우리 십 년.
아멘.
그러니까 삼 일 만에 성전이 지어졌어요, 안 지어졌어요?
지어졌어요.
부활하셨잖아요.
아멘.
성전 지어졌잖아요.
아멘.
그리고 혹여나 우리가 넘어질까? 우리가 또 나, 나를 잊어먹을까? 그래서 성령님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성령님이고 성령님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하나님이고 시작. 하나니까요. 하나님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성령님이고 성령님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하나님이고 시작. 아니다, 잠깐만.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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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아니, 내가 봐봐. 하나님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성령님이고 성령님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하나님이다. 아니, 이거를 하나님께 무슨 뭐야? 하나님이 성령님이고 성령님이 하나님이고. 아니, 왜 그렇게 말하고 못해? 자, 시작. 하나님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성령님이고 성령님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삼위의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할렐루야. 그분은 동등하셨다. 단지 일하는 직임만 틀렸다. 마찬가지 우리도 직분은 직분이 다 나눠져 있잖아요. 어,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한 교회 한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는데 직임만 다르지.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라 그러잖아. 형제 자매라 그러잖아.
아멘.
성령 안에서는 형제 자매. 할렐루야.
아멘.
자, 그래서 너희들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아.
아멘.
그래서 안 버려주셨잖아요.
아멘.
누가 오셨어요? 성령님 오셨잖아요. 성령님 오셔서, 성령님 오셨으니까 우리가 우리는 고아가 아니잖아요.
아멘.
성령님이 지금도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는 권능을 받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증인 돼야 되는 거예요. 어? 증인 돼. 입만 입은 왜 줬다? 전하라고 줬잖아. 그러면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안 되잖아. 입은 뭐 여러분 밥 먹고 욕하고 싸우고 뭐 그거 하라고 준 줄 알아요? 성령의 사람은 입은 왜 줬냐? 찬송하고 기도하고 전하라고 준 거예요. 그러면 그 업무를 못하면 그, 그것을 사명을 못 다룬다 하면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어? 무늬만 그리스도인. 무늬만 그리스도인은 아무 필요 없어. 그는 천국에 가도 상급없어. 상급없어. 그래서 마태복음 이렇게 증인이 되는 사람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말씀합니다. 여기 딱 지금 어, 연결되는 거예요. 자, 증인된 사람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함께 했습니다. 시작! 예수. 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찾으셨어요? 음, 자, 시작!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야, 우리와 함께 계시 고아와 고아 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끝날까지 함께 하신대요. 할렐루야. 세상에 그런 분이 어디 있어? 그런 분이 어디 있어?